여러분, 오늘은 좀 언어에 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언어에 관한 말씀은 제가 또 설교도 하기도 하고 여러분 살아오면서 많이 들었지만 그만큼 이 언어의 습관을 바꾼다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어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조금 벗어난 부분이 있다면 수정하고 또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 다시 한 번 더 나의 언어 습관을 돌아보면서 주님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입맛이 좀 까다로운 편입니까? 아니면 무난합니까? 평범합니까? 우리 아내들 가운데 <clears throat> 남편이 입맛이 좀 까다로우면 많이 힘든 분이 계시죠? 제가 들은 어떤 분 중에서는 반찬이 두 번 나오면 젓가락으로 싹 뒤로 민답니다. <laughs> 지금은 그런 분은 없겠지만요. 여러분 입맛이 까다로운 분이 있어요. 입맛이 참 좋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선호하는 음식도 없고 그리고 가리지도 않습니다. 특히 좀 많이 먹지 못하기 때문에 정시에 정량에 먹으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그 반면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미식가가 있어요. 입이 이게 아주 입맛에 이게 특화된 신분이 있습니다. 맛있다, 맛없다. 그래서 그분이 맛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집은 맛집이라고 인정받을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엄청 많이 먹는 사람도 있어요. 와, 우리가 보기에 어떻게 저렇게 많이 먹었나, 몸도 늘씬합니다. 뭐 유튜브에 나오는 분 보십시오. 뚱뚱한 분이 많이 없어요. 근데 딱 들어보면 그 부모님들도 대식가예요. 뭐 라면 10봉지는 기본이다. 어휴, 10봉지 <laughs> 대단하십니다. 사람들 가운데 한식을 좋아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양식, 일식, 중식 다양한 나라의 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즘 가족들이 모여서 뭐 먹을래 하면 옛날에는 짜장면, 요즘은 다 입맛이 달라요. 어떻게 합니까? 가서 먹기보다 집에서 각기 좋아하는 음식 배달해서 먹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각자 <laughs> 먹는 음식 먹는 거예요. 요즘 우리 전포동 여 지역에도 뿐만 아니라 부산 지역에도 전 세계 음식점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인터넷에다가 남미 음식, 뭐 어떤 음식 치면 다 들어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선택의 폭이 많아지면 고민도 많아집니다. 옛날에는 먹을 것이 없고 참 먹기가 힘들 때, 외식하기가 힘들 때 학교 졸업하면 먹는 것이 무엇이었죠? 짜장면, 탕수육. 기분 좋으면 탕수육입니다. 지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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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것이 많습니다. 그다음 여러분, 정말 맛있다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양념이 잘 된 음식일까요? 간이 잘 맞춰진 음식일까요? 아니면 고유의 그 맛을 잘 구현한 음식일까요?
과연 맛있다는 그 평가를 객관화, 정량화, 표준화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맛있다는 그것은 철저하게 개인의 취향입니다. 여러분, 어느 거래 이 집 맛있다, 정말 맛있게 하더라 하고 찾아가 봤는데 여러분 입맛에 다 맛있던가요? 그렇지 않아요. 어떤 경우는 맛있지만은 어떤 경우는 맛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맛있다는 것은 철저하게 개인의 취향입니다. 물론 평점 5점 만점에 한 4.5점만 받아도 맛있는 건 틀림없어요. 후기가 많이 달면 그 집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연령대도 잘 봐야 돼요. 50대가 많이 가는지 20대가 많이 가는지. 제가 이렇게 음식을 언급하는 이유는 내 입맛에 맞는 음식을 먹기 원하고 그것을 먹을 때 행복해하는 것처럼 내 입에 나오는 이 말들을 통하여서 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하게 만들자는 것입니다. 내 입맛은 좋은 걸 찾아다니는데 내 입에서 나오는 이 말에 요리를 잘못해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기운을 빼게 만들고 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요리하시는 분들은 언제 보람 느낀답니까? 자기 요리한 음식을 손님들이 빡빡 긁어서 남기지 않고 먹을 때라지 않습니까? 남기면 왜 남겼는가? 그 음식을 먹어보는 요리사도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힘과 용기와 소망을 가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마다 음식 취향이 다르듯이 사람마다 말하는 이 말의 폼새라고 할 수 있죠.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그것을 정량할 수가 없어요. 너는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걸 잘 조절할 수만 있다면, 잘 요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말들을 통하여 주변 사람들이 힘을 얻고 긍정적이며 소망을 가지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 반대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사실 이 좋은 말, 복된 말, 감사의 표현 등은 굳이 교회에서 가르치지 않아도 학교에 가서도 다른 종교에서도 집안에서도 얼마든지 교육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렇게 좋은 말의 폼새, 말의 솜씨를 가지는 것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요리 잘하시는 분도 노력을 하고 기울이는 것처럼 이 말의 솜씨도, 말을 잘하는 것도 시간이 필요하고 노력과 정성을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 어느 종교이든지 말에 관한 부분 다 있어. 불교, 뭐 어느 종교를 가보십시오. 말을 잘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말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기독교도 동일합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골로새서 4장 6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자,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마세요.
참 소금이 중요하죠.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지만 또 맛을 내기도 합니다. 요리 잘 하시는 분들은 소금만으로도 맛을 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소금이 중요해요. 그런데 그 소금을 이 언어에 빗댑니다. 말에 소금을 좀 쳐라. 무슨 말입니까? 좀 맛있게 이야기를 해봐라. 좀 사람들을 맛있게 만들고 힘나게 만드는 말을 하라는 것이죠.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요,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 주변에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어느 누가 <laughs> 격려하고 힘내고 도움이 되는 말을 하는 사람을 가까이 원하지, 기죽이고 <laughs> 예, 잘못된 것만 집중하는 사람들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꼭 필요한 늘 이런 언어 습관, 말하는 태도는 평생에 걸쳐서 훈련받아야 되고 나이가 들수록 살리고 격려하며 힘을 내도록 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얼마 전에 음식점에 갔는데 피크 시간이 되어서 좀 기다렸습니다. 일행들과 함께 자리에 들어가자말자 생각하고 있던 음식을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요. 음식이 딱 나오는데 제 건너편에 혼자 앉아 계신 할머니가 <clears throat> 종업원을 향하여 하는 말씀이, 왜 내 음식은 빨리 안 나와요? 딱 그러시는 거예요. 나보다 빨리 오셨는데 늦게 온 손님의 음식이 먼저 나오니까 할머니가 화가 나셨어요. 그 뉘앙스에는 나 기분 나빠요 라는 것이 딱 품에 들어있었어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들었습니다. 식사 다 딱 멈추었어요. 근데 종업원이 어떻게 나올까 보고 있었습니다. 손자뻘 되는 종업원이 예, 이제 나옵니다 라고 말하자말자 정말 몇 초 상간에 음식이 나왔습니다. 조금만 기다렸다면, 그래서 조금 더 예쁘게 이야기했다면, 손자뻘 되는 손자 종업원인데 그런 마음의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얼마든지 배가 고플 수 있고 내가 먼저 봤는데 다른 사람의 음식이 너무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좋게 이야기했다면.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도 구원받는 성도들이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부터 5장 14절 말씀까지 보면 어떤 말은 하지 말고 어떤 말은 해야 된다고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먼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이 무엇일까요? 따라합시다. 거짓말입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여기서 거짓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기만, 허위 등 진실되지 못한 행위를 총체적으로 일컫는 단어인데, 얼토당토않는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과 유사해 보이는 거짓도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거짓은 사단 마귀의 전략이죠. 사단 마귀가 에덴 동산에 있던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유혹합니까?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창세기 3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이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참으로, 이 단어가 중요해요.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정말로 그렇게 이야기하더냐? 뭔가 의심하도록 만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에게 뭐랬습니까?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모든 거는 먹되 한 개만 먹지 말라 했어요. 근데 사단 마귀가 뭐랍니까? 모든 거를 먹지 말라 하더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에 뭔가 의심이 들도록, 뉘앙스가 안 좋도록, 뉘앙스를 안 좋게 만들어요. 뭔가 하나님이 좋은 걸 숨기고 있는 것처럼, 마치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어요. 진짜 거짓말은 아니지만은 마치 거짓말처럼 왜곡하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사단 마귀의 전략을 보면서 보이스피싱범들이구나 딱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보이스피싱범들은요, 정말 진짜처럼 이야기합니다. 처음에 보이스피싱범들이 활개를 칠 때 뭐로 속였습니까? 환급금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의료보험에서 뭐 세금이, 그래서 뭐 몇십만 원 환급 들어왔는데 통장번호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때는 그런 걸 몰랐기 때문에 이거 돈 준다니까 다들 좋아서 통장번호 알려주었습니다. 비밀번호 알려고 달라고 할 때는 딱 눈치를 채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하는 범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뭐라 이야기합니까? 여기 검찰입니다. 여기 경찰입니다. 당신의 통장이 범죄에 연루되었습니다. 빨리 하지 않으면 돈이 다 빼나갑니다. 그러면서 통장번호 알아가고 비밀번호 알아갔습니다. 요즘은 또 뭐가 유행한답니까? 금리가 낮은 곳이 있습니다. 돈을 얼마나 입금해주면 낮은 쪽으로 바꿔드립니다 라고 사람을 속여요. 심지어는 뭐 딸이 납치되었다, 뭐가 어찌되었다, 사람을 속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는요, 사단 마귀가 교묘하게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것처럼 이 보이스피싱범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럴싸합니다. 우리 마음에 위급하고 불안한데 그 마음을 잘 만져주면서 마치 자기 따라하면 무슨 일이 해결될 것처럼 거짓말을 얼마나 속이는지 몰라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왜 거짓을 버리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실까요? 거짓은 사단 마귀의 대표적인 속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거짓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신구약의 거짓에 관련된 성경 구절이 몇 구절이 될까요? 253구절이에요. 그렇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요한계시록에 9구절이 등장하는데 심판에 관해서 21장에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여러분, 이 구절을 읽을 때 저는 조금 처음엔 의아했습니다. 아니, 살인자, 음행자, 우상숭배자와 거짓말하는 자가 동격이에요. 우리는 세상 법정에서는 거짓말하는 자는 살인자보다 조금 낫잖아요. 근데 하나님 동격으로 얹어놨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 27절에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거짓된 자들도 들어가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든지 한두 번 거짓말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엄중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 당황스럽게 만들어요. 왜 이렇게 하나님은 거짓에 대해서 엄중하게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저는 궁금했습니다. 왜 이럴까? 보니까 뭐라고요? 사단 마귀의 대표적인 속성이 뭐라고요? 거짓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사단 마귀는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아비입니다. 모든 거짓은 사단 마귀에 나왔습니다. 새빨간 거짓말뿐만 아니라 포장하고 없는 말을 지어내고 왜곡하고 곡해하고 내 좋은 쪽으로 해석해서 상대방을 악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은 누구의 전략이다? 사단 마귀의 전략이다. 그래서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론 살아가다 보면 얼마든지 오해할 수 있죠. 그러면 덧붙여야 됩니다. 내가 듣기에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덧붙여야 됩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한 뉘앙스가 다를 수 있어요. 또한 이 뉘앙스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얼마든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서를 내가 듣기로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말이 전해질 때마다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예요. 뭐라고 하더라 이랬는데 뭐라고 했더라.
진짜 데이 딱 포함됩니다. 이러면 이 사람 의도가 건너건너가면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없는 말, 넘겨짓는 말, 또한 거짓 뉴스, 가짜 뉴스를 잘 구분하고 확인되지 않고 검증되지 않는 말은 이렇게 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도 안 좋고 상대방도 안 좋고 관련된 사람 모두가 기분이 나빠요. 둘째는 따라합시다. 더러운 말. 우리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기 더러움으로 번역된 헬라 뜻은 썩은, 부패해서 사용하기에 부적절한 뜻입니다. 한마디로 영양가가 전혀 없는 말입니다. 듣는 사람을 하여금 신앙이 깊어지고 긍정적이며 믿음 안에서 사고하게 만드는 그런 신앙, 그런 좋은 말이 아닙니다. 이런 말이 어떤 말인가? 사도 바울은 한 번을 끝내지 않고 5장 4절에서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에베소서 5장 4절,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해라. 어떤 말요? 누추함, 이것은 부끄러운 말, 욕설들을 말하고요. 희롱은 상스러운 농담, 점잖지 못한 농담을 의미합니다. 거짓이 사람을 속이는 것이라면 이 더러운 말은 기분 나쁘게 만드는 말이에요. 희롱하고 엄담패설, 상대방을 비꼬으면서 비하하는 말, 약점이나 부족함을 은근히 들으면서 놀리는 것들이 있죠. 그런 걸 다 말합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스갯소리지만 당사자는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배우자를 부를 때 뭐라 부릅니까? 자기야. 대답이 없네. 여보, 당신. 대답이 없. 그럼 뭐라 부르십니까? 이름 부릅니까? 아니면 집에서도 장로님, 권사님 이름 불러요? 그럼 뭐라 부릅니까? 애기 이름 부릅니까? 누구 아버지? 아이 이름 부르네. 아, 아이 이름 부르네. 여러분, 저도 사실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를 부를 때 여보, 당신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시부모님 같이 사니까 아마 그렇게 말을 잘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여보라는 이 한자의 뜻이 뭔지 압니까? 이 여자가 같을 여자의 보석보자, 보배보자입니다. 당신은 나와 같은 뭐다? 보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라고 부르는 것이 가장 존칭이고 좋은 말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자식에게도 좋은 의미로 별명을 붙여야 합니다. 못하고 실수하는 걸 꼭 집어서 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어른들 가운데에 꼭 집어서 잘못한 걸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야, 이 들렁아, 야, 이 틀파라. 그렇죠? 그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쉽게 우습게 이야기를 하지만 아이는 마음의 상처를 받아요.
자, 맞지요? 그런 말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니 좋은 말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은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여기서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참된 말을 해라고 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야, 여기 참된이라니까 범위가 너무 넓어요. 이 헬라어로 보니까 진리를 말합니다. 진리 안에서 공동체를 세우고 사람관계를 공두하게 세우는 진리의 말씀을 하랍니다. 이 진리라는 것은 우리 성경에 포함된 말씀이기도 하겠죠. 성경으로 권면하는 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참된 말이 무엇인지 에베소서 4장 29절에 이어서 설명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같이 읽을까요? 오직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뭐라고요? 덕을 세우고 선한 말을 하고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라. 참된 것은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 하는 말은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와 교회 유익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선한 말을 하고 격려하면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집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게 세운다, 덕을 세운다 할 때 이 세운다는 이 헬라어의 뜻이 건축하다 할 때 건축용으로 사용돼요. 여러분, 건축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집이나 빌딩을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죠? 기초공사이죠. 여러분, 기초공사는 땅을 깊이 팔고 밑바닥에 재료를, 정확한 재료를 이어야 됩니다. 이만한 철근을 엮기로 했는데 요만한 철근을 이으면 안 됩니다. 이만한 철근을 엮기로 했으면 이만한 철근을 이어야 돼요. 안 본다고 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흔들리고 무너집니다. 가장 중요한 게 기초공사죠. 그러니까 덕을 세우는데 중요한 이야기를 해라. 세우는데 중요한 이야기가 뭐냐? 덕이라는 것입니다. 전체의 소망이 되고 힘이 되고 격려되는 말을 함으로 공동체를 세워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또한 선한 말은 듣는 사람의 은혜를 끼치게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같이 힘을 내는 말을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옛날에는 교회에 유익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하고 싶은 말을 많이 참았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때로는 오해받고 손해볼 때도 있었지만 교회를 위해서 양보하고 말을 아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 공동체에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된 것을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의 말을 합시다.
감사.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야, 우리 지난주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감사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인구가 몇만 명이라고요? 80억만 명이 넘었다지요. 엄청 많아요. 근데 뭐가 다 다르다고요? 지문이 다 달라요. 처음 알았습니까? 왜 놀랍니까? 지문이 다르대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 손에 있는 지문, 우리가 보기에 평범해 보이지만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신기하지요? 그렇죠, 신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전 세계 다 흩어지는데요, 공통적인 태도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밤에 주무실 때 잠시 기도하고 주무시죠? 여러분, 딱 주무실 때 머리에 딱 베개 대면서 제일 처음 나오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오늘 또 감사합니다. 절로 나와요. 저도 누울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독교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감사 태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어려운 말 당합니다. 힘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 어려운 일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기에 미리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감사는 기본입니다. 여러분, 내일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오늘의 불행이 내일의 전화위복이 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미리 단정 지으면 되지 않습니다. 와, 죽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죽었다 하더라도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뒤집기 한 방이 있으십니다. 그 일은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몰라요. 걱정하고 불안 염려 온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우리는 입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시겠지. 우리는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하나님 하시는 실수가 없고 오차가 없습니다. 비록 하늘이 무너지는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할 때 다른 감사에 연결돼요. 참 희한합니다. 불평불만하면 또 불평불만인데 감사하면 감사에 연결되어지요. 감사하면 감사의 사람을 붙여줍니다. 감사하면 전체가 감사하게 됩니다. 희한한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감사를 해서 은혜 가운데 온 교회가 감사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로 어떤 말을 많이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말들로 여러분들의 가족이나 목장이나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힘을 얻습니까? 지금까지 삶이 어찌됐든 앞으로 성도들이 해야 할 언어 습관을 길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거짓과 더러운 말은 버리고 덕을 세우며 감사의 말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격려하고 세워주는 말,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셔서 우리 서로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이 힘든 세상 서로 돕고 교회를 세워가면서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 가운데 나의 언어 습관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거짓과 더러운 것은 버리고 참된 것과 감사의 말을 함으로 덕을 세우며 격려하고 세워주고 또한 은혜의 말을 함으로 서로 세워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